네, 여기는 곽스아트컴퍼니 갤러리인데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그, 그 독자님들께 어, 본인 소개하고 갤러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네. 아, 네.
네.
어, 저희 곽스아트 컴퍼니는 이제 전주에 기반을 두고 이제 온 오프라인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갤러리입니다.
네.
이번 이제 서울 아트쇼는 열네 분의 작가들이 이제 같이 협업해서 이제 하고 있는 전시고요.
아, 많이 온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전국에서, 각 전국에서 오셔서 같이 전시하는 자, 그런, 예.
네. 네. 작가 선생님 나와 계시면은 우리 작가 선생님들이 직접 그 설명하고 나머지는 그 대표님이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이제 저희 갤러리 이제 열네 분의 작가분들 이제 계시는데 오늘 이제 특히 두 분밖에 안 계셔서 어, 먼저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두 분 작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민경수 작가님 이제 계시고요. 그 강수구 작가님은 이제 조금 좀, 좀 특별한 이제 그림인데 좀, 어, 공상과학적인 이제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작품을 하시는 작가분이시고요. 오기영 작가님은 이제 제주에서 활동하시는 작가님인데 제주 바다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어, 흙, 흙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좀, 어, 특별하게 자꾸 작업을 하신 작가님입니다. 음, 신혜경 작가님은 이제 저기 부산에서 활동하는 작가님인데 좀 사실적인 유화를 제, 재료로 해가지고 사실적인 그림을 그린 작가님분이시고요. 어, 우미애 작가님은 이따가 직접 소개해 드릴 겁니다. 어, 네, 이설희 작가님, 네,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이제 표현하신 분이고요. 어, 김설기 작가님은 캐나다에서 지금 활동하시는 작가님입니다. 이제 아크릴화를 주로 하시고요. 조창희 작가님은 이제 거제에서 활동하시는 작가님. 네, 아크릴 좀 이제 주변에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이제 벽을 소재로 해가지고 좀 재밌게 작업하신 작가님. 미영 작가님은 이제 우리 한지를 콜라주한 작품들을 이제 하고 있고요. 어, 신민경 작가님은 이제 울산에서 활동하는 작가님이시고 옥상 이야기라는 시리즈로 그 우리가 옛날에 옥상에서 재밌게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이제 표현하는 작가십니다.
어, 이수영 작가님. 이수영 작가님이 아크릴하고 이제 약간의 그 천을 꼴라주를 해가지고 좀 추상적인 작업을 하시는 작가님이시고요. 김은실 작가님. 작가님은 이제 아크릴 재료를 해가지고 우리 옷을 어, 판화처럼 찍어내는 이제 그런 이제 독특한 작업을 하시는 작가님이시고요. 구영란 작가님, 좀 추상화 작업을 좀 많이 하시는 작가님입니다.
네, 저는 민경숙이고요. 저는 그 돌고래를 주, 그 주요 테마로 해서 그림을 그립니다. 돌고래는 가족사랑이 진하고 건강하고 아이들이 좋아하고 누구나 즐겁고 행복한 가정을 꿈꾸는 그런 그림을 그려서 어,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어, 민화와 채색화를 하고 있는 작가 우미애입니다. 네, 저는 전통적인 그 기법을 사용해서 사람들에게 희망과 에너지가 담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문화재를 사랑해서 문화재를 담고 또 한국인의 얼이 담긴 네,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